자, 오래간만에 라방을 열었습니다. 첫 번째 주제와 두 번째 주제가 있는데요. 첫 번째 주제는 자, 이제 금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거고요. 두 번째 주제는 대출에 대해서 얘기를 할 겁니다. 요거 두 개 부분 좀 얘기해보면은 재밌을 것 같아요. 금리 기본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의견 부분 뒤에 거 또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이제 기본은 뭐 누가 설명을 해도 똑같습니다. 근데 누가 더 이제 들으시는 분이 좀 더 이해하기 쉽게 설명할까, 이제 그 문제인데요. 저는 이제 세 명을 들려드렸어요. 곰하고 영구, 땡칠이. 근데 뒤에 가면 뭐 소도 나오고 좀 더 많은 인물 등장합니다. 처음에 땡칠이를 좀 많이 강조를 해보고 싶었는데 영구와 땡칠이니까요. 이게 땡칠이가 잘 강조가 안 되더라고요. 일단 뭐 계속 가보죠. 곰과 영구와 땡칠이가 있는데 이게 중요한 건 뭐냐면 영구가 빵이 먹고 싶어요. 그게 중요해요. 빵이 먹고 싶어. 빵이 안 먹고 싶을 경우도 있거든요. 일단 빵이 먹고 싶어. 빵이 먹고 싶은데 빵값이 10,000원이래요. 10,000원. 10,000원에서 뭔데? 10,000원이 있어야 빵을 먹을 수 있는데 영구가 빵을 먹을 돈이 없어요. 그럼 어떻게 되죠? 영구가 이제 곰한테 돈을 빌리는 거죠. 곰이 돈이 있어요. 돈이 10,000원이 있으니까 10,000원을 영구가 빌려서 이 빵을 사 먹는 거예요. 그럼 뭐가 생기죠? 대출이 10,000원이 생깁니다. 대출 채권이 생긴 게 대출 채권이라고 봐야겠죠. 뒤에 이제 돈을 갚아야 되니까 1년 후에 갚아야 돼요. 영구는 곰한테 10,000원을. 근데 여기 재밌는 게 뭐냐면은 이 갚는데 이게 그냥 갚으면 되죠. 물가 상승이라는 게 없으면 되는데 물가 상승이 있을 때가 이제 문제가 되기 시작을 해요. 다른 것들이 막 달라붙기 시작을 해요. 뭐 영구하고 곰하고 사실 이렇게 가족이면 상관이 없죠. 근데 가족 이상이 되면 그때부터 이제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가족 미꾸어주니까 뛰어도 어쩔 수 없어. 곰이 아빠고 영구가 아들이라면 상관이 없겠지만 딸이나. 근데 그게 아니죠. 남남인데 하는데 곰은 뭘 생각하냐면 처음부터 대출을 해주는데 대출 10,000원을 해줘요. 빵 사 먹게. 빵 사먹게 해주는데 문제가 생겼어. 문제가 뭐냐면은 대출 해줄 때 이자라는 걸 받기로 했어요. 이자를 받는 이유는 곰이 일단 대출을 해줄 때 이게 뭐 영구의 가족이 아니라면은 최소한 일단 빵을 사 먹을 수 있을 정도의 돈을 돌려받아야 돼요. 왜냐면 물가가 오를 수가 있으니까. 안 오르면 괜찮은데 물가가 오른다면은 빵값이 그 오른 만큼 내가 빵 1kg를 살 수 있어 지금. 그럼 내년에도 돈 돌려받았을 때 1kg 살 만큼의 그거 이자를 받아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만약에 내년에 100% 오른다. 빵값이 10,000원에서 20,000원으로 오를 것이다. 보게 되면은 물가가 100% 오른다고 보면은 거기에는 이자 10,000원이 붙게 돼요. 그럼 뭐죠? 빵값 1만 원 일단. 안녕하십니까 리어리님, 오래간만에 뵙습니다. 빵값 10,000원 대출해줬고 이자 또 10,000원이 붙는 거죠. 이게 뭐라고요? 이거? 이게 물가예요. 물가. 물가. 그래갖고 계속 우리가 얘기하죠. 물가가 올라가면 금리가 올라가요. 금리가 올라가요. 설명하죠. 근데 그 금리가 뭐라고요? 장기금리예요. 1년 동안 빌려주니까. 빌려줬는데 대출금리가 그래서 장기금리하고 연동된다고 하고 1년 긴 시간이에요. 생각보다. 뒤에 가시면 나와요. 왜 긴 시간인지. 왜냐면 더 짧은 단기금리가 나오거든요. 일단은 뭐죠? 물가가 올라가면은 금리가 올라가야 돼요. 어떤 금리? 대출금리가 올라가야 돼요. 이유는 기준금리가 올라가면 왜 금리가 올라가는지는 나와요. 대출금리가 뒤에 가면은. 설명이 생각보다 좀 큽니다. 앞에 것만 일단 들으시고 내용을 또 좀 늘려가보죠. 곰이 일단 대출해줄 때 지금 내가 빵을 사 먹었는데 1만 원에 사 먹을 수 있지만 그거를 냅두고서 <clears throat> 영구한테 1만 원을 빌려줬단 말이에요. 그럼 최소한 내가 내년에도 빵을 1kg 사 먹을 수 있을 만큼의 돈은 돌려받아야 돼요. 근데 물가가 100% 오른다? 그러면 내 돈 원금 1만 원 주고 물가에 따른 이자 1만 원이 또 붙어서 와야 돼요. 여기까지 이해가 되시죠? 음. 그래서 물가가 오르면, 석유 가격이 오르면, 뭐 다른 것 가격이 오르면은 금리가 올라가야 된다라고 설명을 하는 거죠. 경기가 좋으면 물가가 오르죠. 사람들이 빵 많이 사 먹으니까. 그러면 이제 물가 많이 올라가는 거니까 고무 이자를 더 많이 받아야 되겠죠. 그리고 경기가 좋을 때는 물가가 또 올라간다고 설명합니다. 근데 이게 좀 문제가 생기기 시작을 해요. 문제가 생긴 게 뭐냐면 이 영구라는 애가 약간 좀 정신이 왔다 갔다 해요. 그래갖고 개를 붙잡고 막 하소연도 하고 땡칠이죠. 땡칠을 붙잡고 하소연도 하고 땡칠이하고 이야기도 하고 뭐 이렇게 강아지 사람 그럴 수 있는 거 아니야? 뭐 그렇긴 한데 얘가 좀 비가 오면은 이게 들판에 뛰어나갖고 막 뛰어도 빨개 벗고 뛰어다니는 거예요. 막 사람들이 막 놀라가지고 경찰에 전화하면 경찰 막 잡아가고 그래요. 뭐죠? 이거? 한정치산자라고 하죠. 살짝 이제 정신이 나가는 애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대출할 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제가 진짜로 갚을 수 있을까? 고민이 되는 거죠. 가끔 왔다 갔다 해. 아예 금치산자로 해갖고 아예 정신 나가버리면은 대출 안 해줬어. 1만 원 안 빌려줬겠죠? 근데 가끔 왔다 갔다 한단 말이에요. 그럼 뭐죠? 얘가 위험하기는 해. 그래서 대출을 해주고 싶어요. 해주고 싶어. 그럼 어떻게 되죠? 대출을 해주는데 그냥 해줄 수는 없고 그 전에 위험이 없을 때 나가는 건 뭐죠? 물가에 대한 이자만 붙어 나가는 거예요. 안전한데 물가 부분에 대한 내가 구매력은 지켜야 되니까 물가에 대한 이자는 줘. 1만 원 오른다며? 그럼 그 1만 원만큼 이자는 줘야 돼. 이게 100%야. 이건 뭐죠? 무위험 자산에 대한 이자하고 똑같은 얘기예요. 처음에는 약간 연구가 정신이 나가기 전에는. 그럼 뭐예요? 국채 금리가 있다고 있잖아요. 국채 금리 이자가 바로 그 무위험 음, 이자율이에요. 영구가 정신이 멀쩡할 때 이자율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영구가 잠깐 정신이 나가기 시작하면 뭡니까? 정신 나간 것도 또 정도가 있지 않겠습니까? 완전히 맛이 가 확 가버렸다. 금치산자. 이거면 돈 못 빌려주는 거고. 한정치산자는 한정적으로 맛이 가네요. 영구가 한 50%쯤 정신이 나갔어. 한 80%, 90% 하겠죠. 대충 평균 한 절반 정도 정신이 나가 있고 절반 정도 정신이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어떻게 돼요? 대충 내가 영구한 돈을 빌려줄 때 이자를 내가 위험하니까 내가 1만 원을 더 받아야 될 것 같다. 아니 1만 원을 빌려주는데 1만 원을 더 이자 더 달래요. 1년 후에. 왜죠? 위험하니까.
위험하니까. 그래서 뭐예요? 물가 올라가는 거, 여기다가 위험가산 이자를 받아가지고 같이 이제 대출을 해주는 거죠. 그럼 이자율은 뭡니까? 200%가 되겠습니다. 이게 기본이에요. 뭐죠? 대출이 나갈 때 기본은 그런 거예요. 원금 플러스 물가에 대한 그 이자 플러스 거기에 위험 가산 이자가 들어가야 돼요. 여기까지가 되시죠? 그리고 근래에 뭐라고요? 위험 가산 이자가 역사적으로 최저점까지 내려와 있어요. 왜죠? 뒤에 가면 또 나와요. 계속 해봅시다. 소가 나타나요. 소, 소. 소는 뭐죠? 소는 아주 이게 bullish, bullish 막 이런 얘기 하잖아요. 되게 뭐 이렇게 공격적으로 이제 하는 사람이에요. 아니, 그 곰은 겁이 많아요. 그래가지고 곰은 이자를 갖다가 영구가 맛이 왔다 갔다 하니까 영구가 이렇게 탁 맛이 가버려가지고 돈 못 받으면 안 되니까 이자를 1만 원 더 달라고 했어요. 근데 소는 어떻습니까? 소는 아, 괜찮아. 영구가 뭐 못 내는데 어떻게 받아낼 수 있어. 뭐 쟤네 아빠한테 내가 말을 하던가 엄마를 갖다 엄마한테 얘기하던가 해갖고 받아내면 돼. 그러니까 이자를 위험 가산 이자를 1,000원만 주면 돼. 그래갖고 이자가 110%만 받는 거죠. 5%라고 썼네요. 위험가산 이자를 실수했네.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위험가산 이자를 조금만 붙이는 거죠. 뭐 대출 두 군데가 나오죠. 정상적보다는 위험하니까 위험해주는 곰이 있고 좀 겁이 많은 대출자가 있겠고 공격적인 대출을 하는 애들이 있어요. 뭐 이해가 되십니까? 이 부분이 이자를 덜 받고도 대출해주는 거예요. 위험가산 이자가 좀 적게. 이렇게 하면 잘 얘기가 안 가시죠? 서브프라임 모기지 생각하시면 돼요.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람들한테 뭐 그냥 똑같이 위험한 애들인데 걔들한테 이자를 되게 싸게 해주는 거죠. 소예요, 소. 영구는 어떻겠습니까? 이쪽에서 돈을 빌릴 수 있고 이쪽에 돈을 빌릴 수 있죠. 원래 얘는 돈이 하나도 없었으니까 빵을 한 덩이만 사 먹을 건데 소가 나타남으로써 더욱더 빵을 두 덩이나 사 먹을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물가가 오르겠죠. 왜? 빵이 많이 팔렸으니까. 그리고 빵 공장은 빵을 더 만들어야 되겠죠. 여기까지 이해가 되실까요? 영구가 빨개 벗고 비 오는 날 뛰어다니는데 그에 대해서 곰은 100% 이자를 달라. 1만 원을 더 내놔라. 네, 네, 내년에 돈 빌려줄 테니까 내년까지. 근데 소는 아, 1,000원만 줘도 돼. 난 널 믿어. 뭐 널 못 믿으면 니네 아빠를 믿으면 되지. 뭐 곰은 왜 그런데? 각자 다른 거예요. 금융기관마다 전부 다 의견이 다른 거죠. 그래갖고 근데 소가 대출을 할 때는 뭐죠? 위험에 대해서 별 겁을 안 내는 거죠. 이런 걸 뭐라고 부른다? 공격적 대출자라고 부르고 이런 거 언제 많이 나타나냐? 경기가 좋을 때 많이 나타나요. 서브프라임 때는 뭡니까? 강아지한테 대출을 해줬죠. 근데 그때만 강아지한테 대출을 해줬을까요? 아니죠. 그 전에도 소들은 주기적으로 계속 나타나요. 그리고 어떤 일이 벌어지죠? 전부 다 도살당해요.
무슨 얘기예요? 영구가 돈을 못 갚아요, 언젠가는. 그럼 어떻게 소가 다 죽어버려요. 이거 중요하잖아요. 뒤에 얘기하죠. 일단 소는 공격적으로 대출을 해주고 그 덕분에 이자를 받을 때 좀 덜 받죠. 몇 가지 이해가 되실 겁니다. 뭐 그래, 뭐 그럴 수 있지. 국민은행에서 근데 문제가 뭐냐면 얘가 그 우리 은행 금리를 배울 때 금리 두 가지로 말씀드렸죠. 뭐죠? 곰하고 소가 영구한테 빌려주는 걸 뭐라고 그래요? 이걸 장기금리라고 불러요. 그리고 국민은행에서 얘네 곰하고 소가 어디서 돈을 끌고 오냐면 국민은행에서 빌려와요. 얘들도. 그래서 빌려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국민은행에서 소와 곰이 돈을 가져오는데 이 가져온 걸 뭐라고 부르냐면 단기금리라고 불러요. 왜냐면 얘는 하루짜리로 빌려왔어요. 그리고 얘는 1년을 빌려주는 거죠. 아니 그게 말이 돼? 하면은 얘를 보고 뭐냐면 기관이라고 부르고 얘를 소비자라고 불러요. 무슨 얘기인데 기관은 단기로 차입을 해서 장기로 대출을 해요. 이유는 얘는 얘한테 국민은행은 소하고 곰한테 대출을 해줄 때 하루짜리로 대출을 해주기 때문에 위험가산이자를 조금만 받아요. 그리고 소하고 곰은 뭡니까? 기관이죠. 얘들도. 기관 대출자이기 때문에 대출 회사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위험이자를 조금만 붙이는 거예요. 얘는 뭐라고 그래요? 얘는 지금 대출금의 10% 이자를 달라고 했죠. 소는. 그리고 곰은 100% 달라고 했고. 근데 얘 국민은행에서 곰하고 소가 빌려올 때는 5% 빌려왔어요. 5%. 응? 500원 주고 빌려온 거예요. 1년에. 어떻게 이게 가능해? 사실 1년에 500원이 아니고 매일매일 나누는 거예요. 365일 나눠갖고 하루에 한 1점 몇 원을 주는 거예요. 이자로. 오늘 가서 빌리고 내일 가서 빌리고 그 다음날 빌리고 계속 빌리는 거예요. 빌리고 갖고 빌리고 갖고 계속. 이걸 만기연장이라고 하죠. 계속 하는 거예요. 이거를. 또 채권시장에 돈을 돌려갖고 끌고 오는 거죠. 그럼 뭡니까? 곰하고 소의 실질적인 이익은 뭐냐면 물가는 어차피 100%, 물가는 국민은행에서 빌려오나 얘가 빌려주나 똑같아요. 이거는 누구나 다 똑같이 가져오는 거예요. 근데 뭐예요? 여기 만기하고 위험가산 이자에서 차이가 벌어져요. 그래서 요 차이, 얘는 5%로 조달해서 얘는 10%로 대출해 주는 거고, 얘는 5%로 조달을 해서 95%로 대출을 해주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되실까요? 너무 극단적이긴 하다. 예, 예시가. 그렇지만 이게 기본이에요. 일단 이 기본. 대출이 나가요. 이렇게 대출 나가면은 잘 돌아가요, 세상이. 근데 여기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문제가 뭐냐면 여기서 갑자기 물가가 올라가기 시작을 해요. 물가가 왜 올랐죠? 영구가 자꾸 빵을 사 먹으니까. 영구가 돈이 많잖아요. 빌려보니까. 영구가 부자예요. 영구가 빵을 사 먹으니까 빵이 잘 팔려. 잘 팔린 거 어떠니까? 빵 공장 주가가 올라가요. 빵 공장 사장님이 어우 우리 빵이 맛있어서 그런가 봐요. 빵값도 올렸어요. 그럼 물가가 올라간 거죠. 그럼 이게 돌고 돌아서 물가를 올리게 돼요. 그리고 빵 공장 사장님이 영구가 자꾸 사 먹으니까 빵을 다른 것도 기린도 막 고용해가지고 막 물건을 더 만드는 거죠.
실업률이 떨어지죠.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대응하라는 요구가 나와요. 아니, 빵값이 원래는 10,000원이었는데 이게 15,000원 올라가는 거죠. 이렇게 되면 대응 요구가 막 들어와요. 야, 빵값 너무 많이 올랐다. 좀 잡아봐, 잡아봐 막 그래요. 은행, 중앙, 뭐 정부가 아무것도 안 하고 손만 놓고 있냐? 그럼 중앙은행한테 압박이 들어가요. 그럼 중앙은행이 기준금리를 올려요. 그러면 기준금리 올리면 기준금리 단기금리거든요. 하루짜리 뭐 이렇게. 그럼 이게 국민한테 압박을 가하는 거죠. 뭐라고? 원래 5% 돈을 내보냈었잖아요. 이제 5% 돈을 못 내보내는 거예요. 왜? 기준금리가 올라갔으니까. 그래가지고 이게 한 10%가 되면 어떻게 됩니까? 안녕하십니까, 아망이 선생님. 10% 올라가면 어떻게 돼요? 그럼 얘가 여기 대출을 갖다가 10% 내보냈거든요. 영구한테. 이게 무너지게 돼요. 대출이 멈춰요. 10%에 조달을 해가지고 10%의 대출을 내보낼 수는 없으니까. 이거 올리면 되잖아. 그럼 올릴 수 있으면 올리고 못 올리면 청산을 하게 돼요. 대출이 줄어드는 거죠. 올리게 된다는 것은 우리가 보는 기준금리 올리면은 금리 올린다고 하죠. 올라간다고 얘기하는데 그게 이 소 쪽을 타고 넘어온 금리를 얘기하는 거예요. 곰 쪽 타고 온 건 별 문제 없겠죠. 근데 처음부터 비쌌을 거니까 그거는. 그렇다 치고 소 쪽에 소가 5%에 조달을 해갖고 10% 대출을 했었는데 기준금리가 올라가면서 자기 조달금리가 10%가 되면은 맞춰가지고 영구한테 빌려주는 거 15%로 올리겠죠. 그래서 기준금리 움직인 게 왜 소비까지 전달되는가가 요걸 통해서 나타나는 거예요. 아니, 처음부터 이걸로 하면 안 돼? 금리 올려도 상관없게? 그럼 뭐예요? 금리가 너무 높으니까 돈 장사하는 곰은 괜찮겠지만 돈 빌리는 사람 항상 싸게 해주는 걸 찾아다니죠. 그리고 시장 경쟁에 의해서 소가 반드시 나타나게 돼요. 그리고 뒤에 가서 영구가 자빠지게 되면은 곰은 좀 충분하게 돈 벌어놓은 게 있으니까 버티는데 소는 같이 이제 쓰러지게 되죠. 공격적 대출하는 그런 일이 벌어집니다. 여기까지는 뭐 괜찮다. 아, 여기까지 이제 이해가 되실 수 있어요. 혹시 여기까지 질문 있으실까요? 지금 저희는 뭘 봤냐면요. 같이 본 게 장기금리, 단기금리, 그리고 위험가산이자, 그리고 기준금리의 영향을 보았어요. 질문 있으십니까? 질문 없으시면은 여기 한번 잠깐 끊고 그 다음 이야기로 넘어갈게요. 또. <laughs> 숙숙님께서는 지하철을 타고 계시고, 곰나님께서는 회사에 계실 거고, <laughs> 안망규 선생님도 갑자기 들어와 주셨네요. 고맙습니다. 소리 잘 들리실까요? <laughs> 그럼 여기서 끊고, 녹 한번 끊고서 그 다음 이야기 또 해볼게요. <laughs> 예, 그럼 여기서 한번 끊고.